판사님이 1,000만 원을 딱 때리면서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야, 이 1,000만 원은 피고 너의 한정된 몫이야. 구상금 못하게 그렇게 해두신 거죠. 안녕하세요. 이혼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부정행위에 따른 상간소송에서 판례가 하나가 의미 있는 게 나와가지고 소개를 해드릴 텐데, 쭉 우리가 상간소송의 역사를 한번 우리 짚어봐야 돼요. 상간소송은 항상 떼놓을 수 없는 게 형사상 처벌이 가능했던 간통죄와 같이 연결이 되는데, 간통죄가 2015년 초에 위헌 판결이 나면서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져서 이제 더 이상 형사처벌 대상은 될 수가 없게 되었죠. 근데 간통을 고소를 하려면은 특이하게 상간자 and 내 배우자 둘 다 같이 해야 돼. 그래야 고소 및 처벌이 가능했어요. 나는 상간자만 혼자 조지고 싶다, 안 됐어. 또 하나 특이한 건 뭐냐면 여러분, 간통을 고소를 할 때에는요 반드시 이혼이 전제가 됐어야 돼. 법조문이 그렇게 돼 있어. 너 배우자 간통까지 고소할 거면 이혼해야지, 뭐 이런 취지였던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없이 덮을 것인가, 아니면은 전 연놈들을 한 번에 다 처벌도 하고 이혼도 하고 할 것인가. 일이 되게 커졌죠. 근데 그게 어떤 의미냐고 하면은요, 간통죄가 있었을 때에는 이혼 소송에서 한 번에 다 이혼 및 위자료가 판단이 됐기 때문에 민사상 위자료 청구 소송이 거의 없었죠. 아니면은 아예 문제를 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유행하고 있는 민사상 상간자에 대한 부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는 거의 없었어요. 근데 2015년도 2월에 이제 간통이 폐지가 되면서 더 이상 형사처벌되지 못하니까 상간자한테 뭔가 응징을 할 수 있는 거는 민사상의 위자료 소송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갑자기 는 거죠. 한 5년, 6년 사이에. 그렇게 진행이 되다가 2017년, 18년 정도부터는 어떤 게 발생을 했느냐. 상간자가 상간자 소송을 당해서 내가 위자료를 지급을 했는데 빡치죠. 왜? 나랑 같이 바람핀 저 상대방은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고 잘 살고 있는 거 빡치는 거야. 자기만 1,500, 2,000, 3,000 물었어. 그래서 변호사들이 이제 생각을 해서 구성을 한 게, 외도를 한 두 당사자는 불법행위의 공동 책임자니까 1차의 상간소송에서 상간자가 원고에게 지급한 금액이 있다고 하면은 2차적으로 피고가 된 사람이 다시 원고가 돼서 원고의 배우자에게 구상금을 청구할 수 있다. 그거를 이제 법리를 확장시킨 거죠. 그래서 2018년도부터 구상금 소송이 이제 유행을 하기 시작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어떤 해결책들을 마련해야 되는데, 피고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내가 부정행위 인정해. 그래서 위자료 책임 지는 거 인정해. 근데 내가 너에게 2천만 원 주고서 네 배우자를 상대로 구상금 청구 1,000만 원 할 건데, 그 구상금 청구 소송이라는 거 역시 소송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하기 좀 힘들고 변호사들도 또 선임해야 돼. 그러면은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돈이. 그래서 구상금 소송 하지 말고 조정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위자료 금액을 판결로 나올 때보다는 낮춘 다음에 피고가 원고 배우자를 상대로 해서 구상금 하지 않는 거를 전제 조건으로 하는 조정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실리에 맞다. 그런 조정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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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고 있을 시점입니다. 근데 요번에 어떤 의미 있는 판결이 서울지방법원에서 하나가 났는데, 민사상 상간자에 대한 위자료 소송이었거든요. 근데 판사님이 1,000만 원을 딱 때리면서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야, 이 1,000만 원은 피고 너의 한정된 몫이야. 구상금 못하게 그렇게 해두신 거죠. 책임 범위를 딱 한정하는 판결을 이제 최초에 내려주신 거거든요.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게 뭐냐면은 구상금 판결문을 보면은 피고의 배우자가 현재 구상금 소송의 원고를 상대로 했던 위자료 소송에서 원고가 피고를 상대로 나는 너를 상대로만 이 소송을 딱 제한해서 하겠다는 문구가 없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한정된 범위가 없었다. 그거를 이유로 해가지고 구상금을 인정을 해주면서, 그래서 항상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은, 아, 이거 그러면 구상금 청구를 못하게 하려면은 최초의 상간소송을 제기를 할 때 피고 이건 너에 대한 위자료 청구야 라는 명백한 문구만 넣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정말 판사님이 판단을 해주는데, 연태까지 변호사들이 그렇게 안 했죠. 계속 고민만 하다가 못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렇게 한정하게 되면은 정말 위자료 금액이 확 낮춰질까 봐. 이제 의뢰인들 입장에서는 금액이 낮아지면은 불만족할 수 있으니까 나뿐만이 아니고 다른 변호사들도 이건 피고 너에 대한 것만이야 라는 문구를 기재를 연태까지 안 했고, 안 했기 때문에 구상금 청구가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고민을 하던 차에 이런 판결 이후에서 피고 이건 너에 대한 몫일 뿐이야 라고 명시적으로 기재를 해줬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굳이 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판결문에 설시를 해주셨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요, 기존의 판결대로 그 부정행위를 전체적으로 평가해서 피고로 하여금 원고 배우자의 부담 부분까지 포함한 전체 위자료 손해를 배상하게 한다면, 이게 뭐예요? 연태까지의 상간소송에서의 일반적인 루틴이거든요. 그렇게 하면은요, 피고로서는 일단 그 손해를 배상하고 나서 다시 원고의 배우자인 자기랑 바람을 핀 사람에게 공동 불법 행위자로서의 부담 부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구상하게 되는데, 이는 부부의 신분상 또는 생활상의 일체성을 간과한 것뿐만 아니라, 이 무슨 말일까요? 너네 이혼 안 하잖아, 원고 배우자. 그러면은 최초의 상간소송에서 원고가 돈을 배상을 받았어. 그리고 자기 배우자가 구상금 청구를 소송을 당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자기가 받은 돈에서 떼어준죠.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야, 그 돈이 그 돈이야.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부부 공동생활의 조속한 회복과 안정을 방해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 상간피해자 입장에서는 이제 돈 받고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몇 달 뒤에 내 배우자 막 씩씩하면 들어와서 야, 너 때문에 지금 나 구상금 청구 소송 당했다 하면서 또 불화가 일어난다는 거야. 둘이 이혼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조속한 회복을 위하는 게 1차적인 목표인데 그게 구상금 청구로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손해배상과 구상관계를 일거에 해결하거나 분쟁을 일회에 처리할 수도 없다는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피고에게만 한정된 금액을 선고하기로 한다라고 판결이 내렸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판사님들이 많이 이거를 인용을 해서 피고의 몫으로만 이제 한정된 위자료만 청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위자료의 금액이 예전만큼 작아질까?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1,000만 원 나왔기 때문에 적기는 적거든요. 아무튼 간에 이런 판결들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가장 수혜자는 누구예요? 원고의 배우자겠죠.
자기는 아무런 경제적인 피해도 안 입고 그런 게 좀 되게 얄미울 것 같아요. 어찌나 저쨌거나 경제적으로나 합리적인 어떤 판단을 봤을 때 판사님의 선구자적인 판단은 맞는 것 같아서 이제 구상금 소송은 많이 조금 다시 잦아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지켜봐야겠지만 굉장히 의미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최근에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판결로 구상금 청구 소송을 하지 못하게 하는 새로운 판결이 나왔으니까 이런 거를 조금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